안녕하세요. 오늘의 교관터뷰, 오늘은 레인보우 경력교사를 한 분 모셨는데요. 무려 한 개의 기관이 아닌 일곱 개 기관에 다녔었던 십 년차 교사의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집 유치원 경력 통틀어서 십 년이 조금 넘어가고요. 일곱 개 기관에서 근무를 했던 레인보우 경력교사입니다. <laughs>
아, 이름은 김레인보우로 할까요?
아, 좋아요. <laughs>
<laughs> 사실 가장 많이 고민을 했던 게 이제 원장님들이 좋게 생각을 안 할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십 년 차인데 일곱 개 원이면은 최장이 몇 년 계셨던 거죠?
삼 년.
긴 경력이 없다는 게 약간 어, 얘 약간 메뚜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원장님이면은.
음,
그럴 때 이제 면접관들이 어땠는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제가 초임 때는 삼 년씩 일을 했어요.
아,
옮겨서 거기에서 다시 옮기기 시작하면서 두 번째 이직을 했잖아요.
네.
그 이후에 삼 년을 일했는데 이직이 쉽더라고요.
고니를 아냐고요? 내가 본 타짜 중에 최고예요.
몇 번의 장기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게 좀 기반이 됐다.
네, 예. 어, 그래서 그 이후에는 내가 아무리 일 년 일하고 또 옮기더라도 그 전에 쌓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메뚜기처럼 보진 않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런 원장님들이 하는 질문들이 항상 좀 비슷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저번 원은 옮겼어요?
어,
모든 이직하는 선생님들한테 듣잖아요.
그 애, 그거는 그냥 기본 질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질문이 똑같진 않았고 원마다 다 달랐어요.
음.
똑같은 거 딱 그거 하나. 원은 왜 그만두셨어요? 여기에 왜 지원하셨어요? 이것만 똑같고 원마다 다 달랐어요.
자, 그러면은 경력직이 이제 초임으로 들어갔을 때 경력 있는 초임이 돼버리는 건데, 이제 그럴 때 좀 팁 같은 게 있다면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말 그대로 경력 있는 초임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뛰어나게 잘하면 그게 눈총을 받고 텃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너무 못하면 경력교사인데 왜 못해? 왜 저거밖에 못해? 라는 시선을 받을 수가 있어요. 눈치를 잘 봐야 되고, 너무 예, 뭐라고 해야 되지?
해야 되나 봐요?
너무 눈에 띄지도 말아야 되고 <laughs> 너무 못하지도 말아야 돼. 선을 지켜야 돼.
아, 어렵네.
그러면서 일단 관계를 잘 맺고 새로운 원에 간 거기 때문에 그 원 시스템에 대해서 익숙해질 때까지는 몸을 사려야죠.
예전에 초임교사 분들한테 했던 팁 중에 하나였는데, 너무 친해지지 마라. <laughs> 이제 일곱 개 원이나 다녔으면 온갖 곳을 다 다니신 거잖아요. 전국 팔도는 아니지만 <laughs> 일곱 개 원 중에 최고의 원이었던 곳과 최악의 원이었던 곳.
이거는 개인적인 건데 최고의 원은 어, 솔직히 뽑기 어려운데 저는 그래도 좋은 원들을 다녔다고 생각해요.
어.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만나는 사람들도 좋았고 좋았는데 그 중에 최고로 꼽자면
중간에, 어, 음향기기에 귀신이 들어왔나 봐요.
빵 터질라나.
아, 이게 그거예요? 녹음실 귀신?
<laughs> 최고를 뽑자면 제가 개원 멤버로 있었던 원이 있는데 원장님이 학문적으로나 인간적으로나 업무적으로 다 존경스러우셨고 또 같이 일했던 분들이 어떤 분은 또 학문적으로 존경스럽고 또 인간적으로 존경스럽고 업무적으로 존경스럽고 이렇게 제가 존경할 수 있는 분들이었어요.
아, 이렇게 총 네 분이 있었나 봐요.
어, 정확해요.
어.
<laughs>
최악의 원. 원래 최고는 뽑기 어려워도 최악은 뽑기 쉽잖아.
최악은 생각도 안 하고 지금 말할 수 있어요. 에서 일했었는데 가족 주식회사였어요.
모든 가족 중심 회사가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렇죠.
하지만 모든 것은 모두 가족 중심.
가족, 음. 되게 힘들었죠. 내가 퇴사하는 순간에 가족 한 명 추가되는 거 보고 나왔습니다.
가... 기생충을 직관했네요.
네. <laughs> 하나씩 하나씩 자꾸 불어나더라고요.
<laughs> 직관하고 이제 나와버렸다.
네, 그럼요.
나아지지 않잖아요. 아들이 소신발언하진 않잖아요.
어, 아들이 또 영어 선생님으로 들어와가지고 아마 내가 퇴사한 이후에는 더 힘들었을 거예요.
그 양반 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
예술로 간?
뭐야?
자,
<laughs>
이렇게 십 년 동안 이 직업을 선택했던 이유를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도 처음에 이 직업을 선택하면서 십 년 동안 이 일을 이렇게 하고 있을 줄 몰랐는데 시간이 갔고 <laughs> 그리고 저는 이직을 해서 그런지 십 년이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원래 같은 원에서 같은 반 하면은 이제 준비할 거 없는 거 알죠? 약간 작년에 쓰던 거 그대로 이렇게 봤잖아요.
맞아. 어.
근데 그럴 일이 없네요.
네, 늘 새롭고 늘 재밌고 즐거웠어요. 그래서.
원래 사람을 만나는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가요?
그런가 봐요.
어, 지금, 지금 십 년 동안 한 가지 직업을 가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다른 직업들은 비슷비슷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잖아요, 늘.
그렇죠. 로테이션이 있죠.
어, 근데 우리도 비슷한 것 같지만 그 안에 다 다른 아이들하고 함께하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새로울 수밖에 없어요.
매번 아이들도 뭔가 이상한 스토리를 하나씩 가져와요.
어.
그런 게 이제 이십 명 막 이렇게 있으니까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그쵸. 이게 그래서 하루하루가 절대 매일매일 반복되는 하루를 살 수 없다는 게 이 직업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인터뷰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쨌건 제가 이렇게 이직을 많이 하면서 레인보우 경력을 쌓았는데 이직을 앞두신 선생님들한테 이직을 겁내지 말라는 얘기 드리고 싶고 대신 이직을 쉽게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도 같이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인터뷰 전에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서 알고 있는데, 선생님도 처음부터 이직을 생각하면서 취직을 한 게 아니잖아요.
음.
이직을 여러 번 하게 된 이유.
처음 이직을 했던 이유는 이제 실습했던 원에서 삼 년 차가 되니 아, 이제 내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너무 잘해.
어,
막 남, 원장님이랑 선임 선생 모두가 다 나를 너무 막 잘한대, 예뻐, 우쭈쭈 막 해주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여기선 배울 게 없어. 이제 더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서 떠나겠어. 막 이런 결심을 하고 이직, 이직을 했어요.
아, 네.
그랬는데 너무 자만을 했던 건지 그 다음 원에 갔을 때 물론 거기서도 칭찬은 받았는데 원래 있던 곳이 정말 좋은 곳이고 배울 게 많은 곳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제 또 다시 이직을 하게 되고 또 새로운 걸 배우고 싶은 욕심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부터는 고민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된 거 나는 다양한 곳에서 경험을 쌓겠다 해서 이직을 자주 했어요.
이직을 좀 두려워하시는 선생님들이 참 많잖아요. 이제 이직을 했을 때 지금 있는 원보다 안 좋은 데면 어떡하냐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도 이제 이직을 하시다가 그런 경험이 있으셨고 그렇기 때문에 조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지금 있는 원보다 안 좋은 원을 만날 수도 있어요, 정말로. 근데 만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전에 이제 선생님들이 면접 보면서 저희 교 혹시나 잘못 골랐을 때는 잘못 골랐을 때는 그냥 일 년 열심히 그냥 내 탓이다 하고 버티고 도망 나오시면 돼요. <laughs>
어느 정도의 기준이 생길 것 같아요. 이직을 하다 보면은 솔직히 안 좋은 원은 딱 보이는 데도 있잖아요.
저
솔직히 숨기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안 좋은 원은. 그런 기준 같은 거를 좀 정하시고 이직을 하시면 훨씬 좋은 원을 찾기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레인보우 교사 열심히 인터뷰 해주시느라 고생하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제 안녕 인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